자, 이제 선수들이 모두 레인에 들어왔고요.
이어서 트랙에서는 남자 일반부 400m 릴레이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이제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
참가 레인 및 팀을 소개합니다.
자, 선수 소개 들어가고요.
3레인 서울특별시청,
서울특별시청,
3레인 서울특별시청,
4레인 일본 재팬,
일본,
일본.
1번
재팬,
5레인 대한민국,
대한민국, 5레인 대한민국.
대한민국. 코리아.
6레인 서천구청.
서천구청까지. 아, 저 어린 통나무들이 여기 많이 나와 있어요.
맞아요.
예, 아, 이런 구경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럼요.
예.
이런 걸 보면서 또 꿈을 키우는 거죠.
네.
그렇죠. 자, 이제 선수들이 스타트 라인에 들어섰습니다.
숨죽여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한일전. 또 한일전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손에서 지금 땀이 슬슬 나기 시작했어요.
네.
<laughs> 더운 것도 있고요.
더워서 그런 거 아니고요.
<laughs>
아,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400 릴레이.
지금 1레인, 1주자에서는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
자, 2주자.
와,
자, 대한민국 좋아요. 지금 좋은 것 같아. 예. 대한민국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빠릅니다.
대한민국 좋아요. 간다, 간다, 간다. 3주자.
와, 지금 부드러운데요.
빨라, 빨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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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마지막 앵커.
자, 지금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앵커
앵커 좀 더 빨랐어요.
자, 간다. 가자.
고승환 선수죠.
아, 일본 빨랐던 것 같아요.
가자.
바톤 안 맞았어요, 지금.
아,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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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아,
아, 일본 바톤 안 맞았고, 대한민국 들어와요.
고승환 선수, 고승환,
대한민국. 자, 38초.
오, 38초 69.
와.
한국 신기록 같은데요?
야, 이거 <laughs> 38초 뛰었어요.
아닌가요?
야, 이거 일단 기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기록도 봐야 되고 기준 기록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기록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잘 뛰었어요.
네.
너무 잘 뛰었어요, 지금.
38초 69면은 완전 깔끔했는데
야.
한국신 세운 걸로 제가 생각이 되는데
자, 확인해 보시죠. 확인해 보시죠. 확인해 봐야 돼요. 자, 대한민국 38초로
38초 68.
네.
1위로 들어왔어요. 자, 지금 넘어선 것 같거든요. 기준 기록을.
한번 지켜보시죠. 38초 68.
아, 잘 뛰네요. 역시 한일전에 강해요.
아, 일본 팀이 마지막 앵커 주자에서 지금 미스가 났어요.
이어서 시작에서는 여자고등학교 800m 허들 종목 경기
네.
네.
시상이 있겠습니다.
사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네.
네.
역시 남자대학부 800이 종목도 이어서 시상이 되겠습니다.
아, 대한민국 선수들. 너무 기록 잘 나왔는데.
네, 한번 볼까요?
먼저 여자고등학교 800m 허들 시상입니다.
장거리.
시상에는 대한육상연맹 최경열 수석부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확인해보고, 올림픽을 지금 출전권을 땄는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동메달 김이옥 경남체육고등학교 1분 05초 84.
딴 거예요, 지금? 기준기록 넘어선 거예요?
금메달 노규림
계주 38.
몇 초 뛰었다고요?
경북체육고등학교 1분 05초 6.
1분 38초
야, 기준기록 넘어선 것 같아요.
금메달 이민경
69라 그랬죠?
한국 기록은
네, 68.
서해고등학교 1분 50초 68.
38초 74.
한국 기록은 깼네요.
와, 한국
그렇죠?
한국 기록 깬 것 같아요.
여자고등학교
신기록이네.
네.
800m 허들 종목에
야,
박수 한번 쳐주시죠.
시상했습니다.
한국 신기록 나왔습니다, 방금. 야, 예.
저희 눈으로 목격을 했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야, 이걸 라이브로 또 한국 신기록을 찍었어요.
네.
근데 바톤 터치가 너무,
너무 깔끔했어요.
네, 이어서
네, 기가 막혔죠. 예.
그래서 조금 일본 선수들이 당황하지 않았을까.
남자대학교 800m 종목에 시상이 되겠습니다.
네.
역시 시상에는 대한육상연맹 최경열 수석부회장께서 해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기록으로 봤을 때 본인들이 더 우세한데 잡히지 않으니까 3주자까지.
아, 계주 대단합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아직 뭐 확단하기는 어렵지만 파리올림픽 갈 것 같은데요, 지금?
동메달 조현우 위덕대학교 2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00분 2초.
네.
금메달 오창기 한국체육대학교 1분 50초 5.
보니까 38초 29 기록을 달성해야지만 파리 올림픽 출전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0.5초
아, 38초 29.
금메달 한태건 한국체육대학교
정도는 더 기록 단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1분 50초
6월
네.
99.
30일까지.
네.
축하드립니다.
아, 뭐 아직 확단하기는 어렵잖아요.
이상은 남자대학부 800m 종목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한국 신기록은
시상에는 대한육상연맹
세웠어요.
새롭게 작성한 것 같습니다.
최경열 수석부회장께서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한국 신기록 세우면은 사실, 네. 요 정도 상승 모멘텀이면은 해볼만해요.
다음 경기가 뭐죠? 그렇죠. 아무튼 지금 되게, 예, 한국 신기록을 세우는 장면을 우리가 되게 봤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지금 한국 신기록, 네.
예, 흔치 않잖아요.
한국 신기록을 보셨습니다.